지방의 상품이요? 버즈 프로랑 히타랑 동숲이랑 녹용이랑 녹용이랑 홍삼이랑 홍삼이랑 개숙기랑 라이브랑 플러스 요렇게 있네요. 요거는
처음이니까 가자.
지방이.
꽝송 가자!
두콩 넣을까요?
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요 다리 가랭이 사이에 저거 글루건 발려져 있습니다.
그래도 아까 입질은 조금 있었어요. 많이는 못 해봤는데.
처음에 저런 거 들어줄게.
뭐.
어, 그러게요. 이 아침에.
하나만. 오, 이타이피. 나이스.
아, 씨부레.
아!
나온 줄 알았다.
와, 아니 하나만 더 나오, 하나만 나오지.
와.
어,
하나라도. 열쇠 바깥에 있네요. 그, 눈 떠보세요, 처음님.
와, 잘.
와, 뭐야. 나 두 개 다 나온 줄 알았다.
나도, 아.
지방이랑 일타 이피 하다니 이러면서.
물어갖고.
맞죠? 와, 완전 좋았는데.
형이라 나올 줄 알았는데.
가자!
그렇지. 나이스.
아!
와, 나이스. 나 눈 감고 있었어요. <laughs> 혹시나 떨어질까봐 나 눈, 눈 감고 있었습니다.
나이스.
이야, 씨, 방금도 일 타 이 피 나올 뻔했는데.
지방이로 할걸.
자, 일단 꽝 한번 조금씩 한번 shake shake 돌려보고.
정말 벌써?
안 돼!
근데,
나오지 마라, 니 택배 싸기 힘들다.
안 된다.
아,
어, yes.
어, 다행.
하나, 둘, 셋. 아이고.
어, 네.
동수 나와라. 동수.
어, 플러스, 플러스, 아니.
하나, 둘, 셋.
네, 네.
아이고.
오, 다행이다.
하나, 둘, 셋.
오,
안 돼!
아이고.
아니다. 여기. 됐다. 됐다.
안 돼!
하나, 둘, 셋. 아이고.
어우, 나이스.
어?
하나, 둘, 셋.
안 돼!
오.
우와.
와, 대박.
우와. 뭐야?
이제 라이브, 이제 귀때기들, 귀때기들 나와요.
뭐야?
하나, 둘, 셋. 어, 아.
어?
어, 어?
어?
플러스, 플러스.
아, 잠깐만.
안 돼.
하나, 둘, 셋.
우와!
우와!
대박.
우와, 미쳤다.
우와, 미쳤다.
뭐야, 뭐야, 이거.
우와, 대박.
무슨 일이고?
<laughs> 우와.
우와!
오, 바로 앞에 있던 게 동숲이야?
우와, 거품. 대박. 아니, 두 개가 올라와서 하나가 떨어졌는데 그게 동숲이었어.
이야! 이야! <laughs>
이게 무슨 일이고?
우와, 대박. 횟수도
여섯 판!
와,
두 콩 넣었거든요? 두 콩 넣고.
이거 누구 거야?
여섯 판 만에.
아니, 여덟 판이지.
아, 여덟 판이야?
스물네 판이니까.
이거 처음일 거야?
아, 그래? 스물,
어.
와.
난 스물두 판인 줄 알았어. 이야!
여덟 판?
오.
미쳤다.
이야!
어, 처음이 왜 이래?
우와!
우와.
이야! <laughs>
어, 처음인 거야?
우와, 축하합니다.
와, 처음님 축하드려요.
와,
아유.
<laughs>
대박. 미쳤다.
와,
오, 대박. One shot one kill.
어, 와,
이야.
버즈 프로도?
아, 뭐, 왜, 야, 화가, 와, 바로 풀어.
<laughs>
와.
저 노란색 버즈 프로 아니야?
아, 일 타 피 났으면 진짜 대박인데.
그러니까 버즈 프로랑 딱 나왔으면 와, 끝.
맞죠?
세팅 파괴.
와. 아, 소름이다. 나 하나하나씩 돌릴 때, 어? 열릴 때 된 것 같은데. <laughs> 왜 안 열리지? 이상하다. <laughs>
이야, 처음님이 갑자기.
와,
아니, 저 중에 지금 저게 몇 개고? 한, 둘, 셋, 넷.
열 개.
아, 진짜요?
열 개 중에, 예.
열 개 중에 하나? 근데 참고로 저희가 와서 이거 조금 했어요.
어,
쉐키 쉐키.
어, 대박.
제 지분 있습니다.
제 지분도 있어요. 제가 좀 했어요, 아까 전에.
<laughs> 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몇 판 했어요.
와, 미쳤다.
와, 대박.
어, 처음에 저 지분 있어요.
<laughs> 저희도 지분 있습니다. 네. 제키 제덕입니다.
어, 흰색?
흰색이야.
흰색 골랐어.
어, 저거 날라왔어, 지금.
음, 이걸 뽑으렴 버즈 라이브란다.
버즈. 운명이야, 운명. <laughs> 저 운명이야.
<laughs>
어, 어, 깼다. 아!
아,
에? 거기 말, 거기 말고.
와, 미쳤다, 진짜. 어, 저, 저도 잠 확 깼어요. 아니, 잠은 확 깨진 않았지만, 정신이 좀 깼네요.
어? 어?
아까 낱개로도 이렇게 입질이 있었거든요.
어? 노란색 갑자기? <laughs> 갑자기 노란색? 타깃 변경?
나 처음에 요거 다섯 판 남았거든요. 지금 세 콩 남았는데 뭐, 뭐 눈치 있어 뭐 알아서 그런 것 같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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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아,
어, 또 일타이피? 오! 물었다. 물었다.
가자!
물었다. 물었다. 나이스!
아, 나이스!
야!
뭐야?
오!
아직 세 판 남았는데?
우와, 대박.
미쳤다. 세 판.
뭐야?
버즈 프로 바로. 버즈 프로 바로.
와야!
바로 그냥.
바로 그냥 버즈 풀어 아이가.
바로. 예.
샤!
어? 아, 열린
아,
아, 열린 줄 알았, 나 열린 줄 알았어요.
줄 알았어. 소리, 소리가. 아니, 소리.
<laughs> 안 돼,
소리가.
아, 야.
다시는 안 돼.
홍삼 아니겠지?
어, 예스.
홍삼 아니겠지? 노란색이니까 홍삼 내 생각에.
아, 모르겠다. 라이브 한번 넣어. 샥! 아, 저, 조져.
일로와, 플러스라도.
한 플러스라도.
플러스 가도!
우와!
오, 대박.
플러스, 플러스.
오.
이야!
꽝 다 피했어.
우와!
와, 와.
그나마 꽝 다 피했어.
우와!
어, 초원님. 어, 어, 초원님 왜 그래요?
플러스까지? 와, 근데
미쳤다.
오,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제 거를?
저거 열릴 때 근데 부사진 소리 났어.
예, 오래돼갖고 계속 쓸어갖고. 와, 대박이다.
한 콩 더 해주고 두 콩 아니야. 세 콩. 와, 세폭.
이거는 이거
이게 진짜 세폭인가?
어. 아니, 어떻게 열 개 중에 저게 나오냐?
진짜 이거 하나, 두 개,
이만 원의 동수비랑
어.
십이,
솔직히 저게 더 놀랍다.
플러스라고?
오십 퍼센트 확률보다, 맞지?
십이.
이만 원에.
야, 저건 절대 예, 그러니까 이게 세 개나 일을 내가 사십
하, 씨, 대박이네.
선생님께서 같이 어, 선생님 지금 찌개 선생님
파전의 동수 게이드. 에? 어, 제가 갖다 팔았어.
아, 벌써?
네, 옆 바꿔 먹었어요.
어, 이게 너무 어?
가자!
아,
아!
아, 와, 또 나온다.
까비, 뭐야, 이거? 와,
이게 주먹부터 넘기라는 거더라고. 아, 그래?
와, 일 타입.
주먹으로 주먹부터 넘겼다는 거?
그 요거는 아니 근데 내가 물어보니까
무거운 거. 아,
이야, 씨, 미친 거
주먹부터
와, 뭐지?
아이가, 이거.
그냥 넘어가는 이거더라고.
아, 근데 것 같은데? 저게 워낙 무거우니까 장난 아니에요. 저 되게 들어갔어요. 진짜 무거워. 이거 진짜 무거워. 봤어.
오, 씨.
어, 돌에 돌.
아, 근데 메인이 빠져가지고, 맞지?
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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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!
한 번! 나이스!
아, 하나 나왔다.
아!
와.
대박. 아,
야!
아, 일단 에피는 아까운데, 아.
일타이피. 와.
우와, 미쳤다.
난로, 이거 난로 같아, 느낌.
안 돼.
아유, 벌써 프로 여기서.
오, 오,
우와!
우와!
이거.
와, 뭐야?
우와, 미쳤다, 이거 진짜.
대박.
대박!
야, 와,
뭐야,
우와!
뭐지?
와, 장난 아니다.
와, 미쳤다.
야, 미,
진짜.
어, 나 돈 나왔어.
미친 거 아이가, 이거?
삼 번, 삼 번 남았어요.
한, 한번 나왔어, 지금?
삼만 원도 안 쓰고 동수비랑 플러스랑 프로라고?
오 판 남았으니까. 우리 이만 원.
와, 삼십오.
그러면은, 아니, 삼 번 안 썼어.
삼십사.
지금 다섯 판 남았어.
이만 몇천 원 만에 동, 동수비랑
살아있죠.
이만 원하고 일곱 판.
오, 대박.
우와, 진짜 미, 미친 거 같아.
이만 원하고 일곱 판이야. 와, 미쳤다.
그, 그 일타 이피
아니, 메인은, 아니, 꺼졌어, 완전.
와, 삼만 원.
일, 일타.
아니 일타 이피 나와가지고
지방 아니지?
와,
일타 이피 나와가지고 저거 만약에
최고 좋은 것만 다 나오네.
와, 미쳤다.
라이브까지 뽑았으면
소고기 하나 먹어야겠네. 처음, 처음에.
우와, 청이 이거 그
소고기 좀 먹어야겠는데, 우리?
와.
내가 그냥 그 오만 원 다시 줄게.
<laughs> 와,
<laughs>
와, 이게 삼만 원 줬다고요?
미쳤다. 응, 삼 번 안 썼어요.
우와,
지금 오 판 남았으니까.
어, 뭐야. 이만 원.
이만 하고 일곱 판 하고.
오, 데이. 와, 이거 이만한 거야.
청님 우리 그 어
어, 대박.
와,
그 소고기 한 번 먹나 먹나. <laughs>
와, 처음님, 라이브까지 고?
와, 미쳤다.
와, 욕심이 아주. <laughs> 하나 딱 나왔는데, 라이브. 대박.
그 주소 보낼게요. 그거 하나 세트 보내줘요.
진짜 열한 개. 어? 지금 보니까 한, 한 개씩 나왔네, 색깔.
야, 미친 거 같다 진짜.
와, 아, 맞네요. 색깔 그대로네.
다 뽑아야 되겠네, 한 개씩.
색깔 하나씩 나오네,
네,
아, 이제 어딘지 모르겠다.
진짜.
와, 미쳤다.
와, 씨, 메인만 라이브 하나 남았네요.
라이브, 와.
그냥 열었잖아, 맞지, 영원아?
어. 주소 보내서 선물 보내주고, 아, 그, 그런 건 필요 없어요.
아, 괜찮아요.
이럴 수가 없네.
<laughs> 하, 하.
<laughs> 그런 건 필요 없어요.
아, 맞다. 이제 이거 켜줘요.
그런,
와.
후원해줘.
아, 근데 처음에 못 뽑아도 막 후원해주시고 그랬어요.
아, 그래?
예.
대, 대박이네.
그래, 못 뽑으신 적도 있으니까 그게 이제 터졌는갑다.
와, 진짜
큰 거잖아.
이게 일타 이피로 이렇게 잡혀야 되네.
진짜 조그만 거는 안 올라오네.
나 진짜 잘 잡혀.
야, 대박이다, 진짜.
그 발타임 말라고 또 발라놨어.
나는 저런 일 안 나나?
<laughs>
아까 그, 그런 커피를 써, 써놨는데?
아, 다 라이브. 진짜, 예.
아, 여기 글루건 땄네.
아, 진짜요? 처음님 감사해요.
여기 끼면 바로 나오니까 쉬우니까.
뿅!
와.
감사합니다.
근데 이게 여기
기대 한번 해볼까? <laughs> 어,
<laughs>
원래 있는 거를 여기도 있으면 안 나왔어.
얼마나, 어, 야, 각 또 오는데?
또, 또, 또 이타이피? 이타이피?
일단 십육 회 남았어요.
두 마리? 어?
하나만, 아, 두 개, 세 개만.
네. 아, 근데 아까 일 타 피가 아쉽네.
아, 이거 진짜 아깝네. 어? 어, 세 개!
우와!
우와!
아, 씨!
오, 오, 어, 세 개.
뭐야, 이거? <laughs>
놀랄 줄 알았어. 어, 세 개 잡혀?
와.
와,
어,
하나만 더 가자. 라이브 하나만 더 빼자.
와, 세 개, 세 개 나온 거 처음 봤어.
삼성하고 가까이 있어요?
거기는 어디?
그, 아, 노라조 사장님 거기 내가 전화드리는
네, 거기요. 거기 아까 거기 있었잖아요.
두 군데만, 두 군데만 만들었어? 거기 세 군데, 네 군데
방송 일단 다 했어요, 반대는.
어,
네.
아,
현장만 안 했구나.
아, 거기는 모르겠어요.
현장만 안 했구나.
와, 일 타 삼 피도 아깝다.
와,
어,
세 개 잡혔어?
유화?
육아.
유화.
사람이
이거 근데 하나로는 힘들어.
내리, 내가 내릴 수가 없는데.
아, 근데 아까 하나 뽑았잖아, 근데 하나로.
다 어, 저건
머리 잡아가지고.
아, 그건 찜은 거지.
말고
아, 아, 집어서.
이게 제일
집나 잡으나.
일단 다섯 판 남았습니다.
다, 다.
근데 어차피 나도 돈 다 떨어졌다, 이제.
좀 대박인데.
골라.
처음님 세복이 끝난 것 같아요. 거기 가서 자요. 세복 그 다 죽었어요 지금.
싸운 거 없네.
와, 처음 이, 일어나셔갖고 뭐 선일이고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셔서 오랜만에 소름이, 와, 진짜. 네. 혹시 올라오면?
어. 아니, 아니, 하루에 그냥, 그냥 일부러 하고 있는데 올라갈 줄 몰랐어.
아,
저도 안 올라가.
헤이, 이거를 그냥 그만해. <laughs> 자, 그래도 처음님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동수비랑 플러스랑 프로, 와, 축하드립니다.
와. 와.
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.
네, 꾹꾹이 부탁드립니다.
다음 영상 때 봐요. 안녕.
안녕. 보신다 고생 많으셨습니다.